쿠팡의 십구 퍼센트 고금리 이자 놀이가 화학산업에서도 있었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요즘 논란이 된 이야기 하나 있습니다. 쿠팡이 입점 판매자들에게 연 최대 십구 퍼센트 금리의 대출 상품을 제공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쿠팡 파이낸셜을 통해 판매자 성장 대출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됐고 신용점수 대신 쿠팡 내 매출, 반품률, 거래 이력 같은 내부 데이터로 심사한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면 판매자 지원처럼 보이지만 실제 적용금리는 최저 팔 퍼센트대에서 최고 십팔 퍼센트대, 사실상 캐피탈이나 저축은행 수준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뉴스를 보면서 저는 예전 화학산업 대리점들이 떠올랐습니다. 과거 화학업계에서 일부 공급업체는 대리점이 결제일을 조금만 넘겨도 초과 일수에 연 구 퍼센트 이자를 청구하였습니다. 대리점은 갑도 을도 아닙니다. 사실상 병이었습니다. 물건을 팔기 위해 고객사에 굽실거리고 물건을 받기 위해 공급사에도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판매사에서는 백이십 일 어음을 받고 공급사에는 집이나 예금을 담보로 잡고 삼십 일 현금 결제를 해야 했습니다. 지금은 많이 나아졌지만 그 구조 자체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쿠팡은 그래도 많이 팔면 노출이라도 해줍니다. 하지만 화학업계 대리점은 많이 팔아도 물량 없으면 잘리고 여신 좋고 거래 키워놓으면 공급사가 직접 가져가는 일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쿠팡의 고금리 논란을 보며 저는 그 시절 비록 공급사 영업사원이었지만 정말 불공정했던 화학업계 대리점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쿠팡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의 또 다른 어떤 곳에서는 일어나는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